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2025년 10월 20일 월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1.76% 올라서 3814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강한 코스피입니다. 오늘도 거의 보면 종가가 고가예요. 네, 그래서 3814, 사상 최고가 경신을 했고요. 3800대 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정말 별다른 조정 없이 너무 잘 오릅니다. 이때 이제 저점대가 4월 11일, 네, 이때인데 지금 보시면 저점이 2280부터 여기까지, 네, 거의 뭐 2600포인트, 이 정도가 지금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최근에도 보면, 네, 진짜 조정이 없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렇게 잘 오르고 있어가지고 뭐 4000도 이제 얼마 남지가 않아서 불과 200포인트도 안 남았죠. 이렇게 되면 한 5%도 지금 안 남은 것 같은데, 네, 그래서 뭐 4000까지도 지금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일단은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부터 좀 보시면 뭐 3대 지수가 골고루 0.5%씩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근데 미국도 좀 이 장중 변동폭은 컸거든요. 보면 장중 저점이 S&P는 6600이었고요. 네, 그래서 하락하다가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뭐 고점 대비로 지금 보면 한 2% 정도 빠져 있기는 한데, 뭐 그래도 그렇게 쉽게 또 조정이 많이 나오는 그런 건 아니라서 다시 언제든지 또 고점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미국 증시가 은근하게 계속해서 잘 가고 있는, 올해는 계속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금요일에 뭐 주요 종목 보시면 대부분 다 오르기는 했는데 오라클은 좀 많이 빠졌어요. 오라클이 7% 정도 빠졌는데, 오라클 같은 경우는 저번에 이제 굉장히 많이 오르기도 했었고, 지금은 조금 약간 우려를 하는 게 워낙 지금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재무적인 부담이 커지고 있어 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좀 우려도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성공을 한다 그러면 오라클은 굉장히 뭐 그 규모나 이런 것들이 커질 수가 있는데, 지금 당장은 일단은 자기 회사의 규모에 비해서 너무 지금 큰 투자를 하고 있어가지고 만약에 이게 잘못되면 정말 큰일이거든요. 네. 근데 뭐 잘못될 것 같지는 않기는 해요. 지금 AI 이런 쪽 수요가 워낙 많아가지고 좋게는 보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리스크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조금 주가가 그렇게 순탄하게 올라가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다른 종목들 보시면 애플이랑 테슬라가 좀 좋았고요. 그리고 카드사 쪽이 좋았습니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는 7%가 넘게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은행주 같은 경우는 뭐 JP모건이 보합 정도였는데, 그래도 저번에 이제 지역은행 좀 우려를 해가지고 빠졌었는데, 뭐 그런 거는 지금 다시 조금 가라앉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뭐 다른 섹터들 보시면 뭐 헬스케어도 뭐 전체적으로는 그래도 오른 편이었고요. 에너지 섹터도 좀 올랐고요. 그리고 뭐 필수 소비재 이런 쪽도 올랐습니다. 네, 그래서 뭐 3대 지수가 0.5%씩 이렇게 사이좋게 오른 걸 봐도 알 수 있듯이 그냥 전체적으로 조금씩 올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다른 지표들 보시면 미국 10년물 같은 경우는 4% 깨지기도 했었는데 다시 약간 올라와가지고 지금 4% 딱 그 정도에 지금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유가가 되게 인상적이에요. 지금 WTI가 되게 낮거든요. 56달러인데 네. 뭐 이거는 석유 가격이 이렇게 낮게 유지되는 거는 물가나 이런 거로는 뭐 긍정적이긴 한데, 약간 이것도 너무 지금 낮은 거 아닌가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석유가 지금 너무 저평가되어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만약에 저평가 주식을 찾는다고 하면 지금 에너지 주식 뭐 이런 것도 좀 괜찮지 않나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석유 가격이 이 정도로 계속 근데 쭉 횡보하면 그게 가장 좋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뭐 물가나 이런 거는 뭐 낮으면 낮을수록 좋으니까요. 네. 근데 만약에 이런 것 때문에 좀 공급이나 이런 것들이 또 깨지게 되면 석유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적당한 어떤 마진이나 이런 건 좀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석유를 생산하는 업체들이 이 정도 지금 석유 가격으로는 좀 수지타산이 안 맞는다는 그런 얘기도 있어가지고 결국에는 이게 오래되게 되면 나중에 이제 공급이 너무 적어져서 또 가격이 굉장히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석유는 뭐 그래서 지금 현재는 뭐 가격 변동이 별로 없기는 한데 꾸준히 그래도 잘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지금 네, 네, 그런 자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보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좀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히 이제 좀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다시 11만 달러대 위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미국 선물 같은 경우도 좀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미국 증시도 오늘은 좀 그래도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아시아 증시가 좋아가지고 아무래도 미국 증시도 좀 네, 아시아 증시를 오히려 좀 따라가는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일본 같은 경우 오늘 3% 넘게 올랐어요. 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정치적인 게 있는 게, 다카이치가 총재가 되냐 안 되냐 뭐 계속 그러다가 결국에는 또 되는 쪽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일단은 일본 증시는 굉장히 환호를 질렀고요. 우리 같은 경우도 오늘 별로 오르지는 못했었는데 후반에 이렇게 올랐거든요. 아침에는 네, 약간 마이너스를 기록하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일본 증시가 상승폭 점점 키워나가면서 우리도 좀 이렇게 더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시장 주요 종목들 보시면 네, 하이닉스가 확실히 계속 좀 강합니다. 하이닉스가 상당히 주도를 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장중 고가 보시면 뭐 48만 9,500원, 네, 거의 49만 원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50만 원도 이제 거의 코앞이고요. 최근에 사실 25만 원 요 정도에서도 꽤 횡보를 했었는데 거기서 지금 두 배가 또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valuation 많이 올라왔거든요. 이제 추정 PER이 10배까지는 올라왔습니다. 하이닉스가 워낙 저평가받던 회사에서 예전에 막 5배 이랬거든요. 뭐 이때는 거의 뭐 3, 4배 이랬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추정치 자체가 그렇게 많이 올라온 건 아닌데 주가가 많이 올라오는 바람에 이제는 10배 정도 이렇게 수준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뭐 더 먹을 게 그렇게 뭐 많아 보이진 않는데 여기서 2배 뭐 이런 식으로는 이제 힘들겠죠. 뭐 그러면 PER이 20배 거의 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뭐 어느 정도는 더 갈 수 있겠지만은 예전에 이제 저평가받던 그런 하이닉스의 지금 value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뭐 결국에 보합 정도에서 마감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계속해서 고점은 갱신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보면 뭐 NXT 시장이긴 한데 99,400원까지 가면서 조금씩 고점을 높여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10만원을 참 찍기가 어렵네요. 600원만 더 가면 이제 10만원, 또 앞자리가 바뀌긴 하는데, 네, 삼성전자도 그래도 꾸준히 잘 올라오고 있고 외국인이 계속해서 좀 많이 샀거든요. 오늘은 아마 좀 판 것 같은데, 네, 오늘은 팔았는데 그동안 이제 많이 계속 사가지고, 네, 삼성전자도 뭐 별 문제 없으면 10만원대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그리고 오늘 뭐 다른 종목들도 보면 좀 반등이 나왔어요. 방산주 같은 경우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4.5% 올랐고요. 그리고 한화오션도 6% 이렇게 오르면서 좀 반등이 나왔고요. 다른 섹터들도 전체적으로 다 오르면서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특히 뭐 증권주 같은 경우는 상승폭 굉장히 컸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이 17% 이렇게 올랐는데 오늘 아무래도 지수가 이제 3800대까지 오니까 뭐 증권주 같은 경우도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뭐 지수도 이제 4000을 거의 넘보고 있고요. 만약에 우리 이런 상승장이 좀 더 오래 간다 그러면 정말 뭐 이번 정부 지금 목표인 5,000도 그렇게 지금 뭐 멀지는 않은 것 같아 가지고, 뭐 결국에 만약에 코스피가 5,000을 간다 그러면 우리나라 뭐 자본시장 자체의 사이즈나 이런 것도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증권주도 계속해서 좋을 거로 이렇게 보입니다. 네. 뭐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좀 환율이 잘 안 내려오기는 해요. 장중에 1416원까지 가기도 했는데 지금 또 다시 올라가지고 1420원이거든요. 그래서 환율은 지금 참 1400원대 초반 이 정도에서도 저가 매수가 계속 들어오는 것 같고요. 1400원 밑으로 가기도 진짜 어렵네요. 네, 그래서 환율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지금 보면 뭐 한미 관세협정 이런 것도 조금씩 진전이 있기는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 투자자들이 좀 기대했던 통화 스와프 이런 거는 좀 안 되는 것 같고요. 뭐 지금 나오는 건 그런 것 같습니다. 3,500억 달러를 뭐 한 10년 이렇게 장기로 좀 분할 투자하는 거는 어떤가. 네, 그렇게 하면 이제 좀 부담은 덜하긴 하겠죠. 네, 뭐 그런 식으로 좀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 뭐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는지는 좀 디테일을 다 나오는 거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따라 가지고 아무래도 환율도 좀 방향을 결정을 하게 될 것 같고요. 또 잘 나와야지 뭐 주식시장도 더 갈 수 있는 그런 또 호재가 될 수가 있으니까요. 네, 관세 협정도 조만간 나올 거로 지금 보입니다. 1, 2주 내로 나올 거로 보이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